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라 육성 삼 일차입니다. 이거 벌써부터 라라 키울 생각에 어질어질하네요. 오늘은 이백 레벨을 목표로 할 거고요. 먼저 적정 레벨 길라잡이인 황혼의 페리온으로 가줍니다. 퀘스트도 중요하지만 레벨업이 먼저이니 불꽃 늑대 포탈 들어가서 극딜 박아줍니다. 당연히 응애 나 아기라라 딜 넣어줘 이기 때문에 늑대를 잡지 못하고요. 아쉬운 마음으로 바구니 줍줍 미니게임을 해줍니다. 황혼의 페리온 길라잡이를 완료했으니 다음으로 여우골짜기를 가줍니다. 사냥하기 전에 분홍콩 미션 완료해주고요. 이벤트 링을 받을 수 있으니 하나 선택해보죠. 링만 주는 게 아니라 주문서까지 챙겨주는군요. 바로 링 장착해주고 주문서 세 개를 야무지게 발라줍니다. 스공이 오십만이 되었네요. 여우골짜기 길라잡이 야무지게 깼으니 다음으로 기계 무덤을 가줍니다. 이제부터 이백 레벨까지 무지성 사냥의 시작입니다. 백구십오, 백구십육, 백구십칠, 백구십팔, 백구십구 드디어 이백 레벨이 되었습니다. 오 차 전직을 하려는데 방울이 공명을 합니다. 방울의 기억을 들여다보는 라라, 협곡에서 하세계를 쓸 것만 같은 아저씨가 나오더니 다음에 열릴 지역은 선계랍에 떡밥을 던지고 갑니다. 아무튼 호라이즌 경계를 두둥실거리면서 우여곡절 끝에 오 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. 전직을 축하한다며 해의 토지령 라이딩을 받았는데 어떤 라이딩일지 바로 한번 타봅시다. 두둥. 그러면 오 차 스킬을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큰 기지개입니다. 멋있네요. 두 번째로 해 강 산 바람입니다. 와우, 범위가 상당하네요. 세 번째로 용솟음치는 전기입니다. 귀엽네요. 네 번째로 산등성이 굽이굽이입니다. 오. 마무리로 하이퍼 스탯 찍어주고요. 스탯 공격력이 사십칠만에서 육십삼만으로, 주stat은 삼천사백팔십에서 사천백오십칠로, 크리티컬 확률은 백 퍼센트가 되었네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